이런 거 기술 배우는 거 기술. 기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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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술.
기술?
이런 거.
아, 나는 이 스프레이, 페인트.
아, 스프레이 페인트?
페인트.
와, 기술이 짱이지.
감사합니다.
<laughs> 시리아에서 그 엄마 아빠 있어? 시리아에?
다 있어요.
엄마 아빠?
다 있어요.
아, mother, father, sister, brother.
동생 있어요. Sister, brother.
그러면은 언제가 이제 시리아에 언제가?
몰라요.
몰라.
진짜 몰라요.
<laughs>
그냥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.
보고 싶지 당연히. 시리아까지 비행기 1시간 몇 시간 타고 가? 몇 시간 타고 가?
어,
Airplane time.
13, 13, 13.
13? 13, 13, 시간. 와, 짱이다.
시간이 <coughs> 많이 걸려요.
음,
<coughs> 지금 한국의 방기, 한국의 방기, 두바이 방기, 그다음에 시리아 방기.
음, 음, 음. 어.
지금 방기 두 개, 세 개 반.
지금 가자, 시리아, 나랑. 나랑 시리아 가, together 함께 가자.
한 개 아니에요.
<laughs> 어?
방기 하나 아니에요.
어. 시리아, 아, 시리아, 그, 시리아 사람들이 잘생겼어, 보면은. 시리아 사람들이 얼굴이 눈도 크고, 눈도 크고, 코도 크고.
여자, 남자 같이 똑같이?
다 잘생겼어. 시리아 사람들이 잘생겼어. 한국 사람들 눈이 작잖아. 작아지니. 눈이 작아가지고, 요만하잖아, 눈이. 피자처럼 요만한데, 그지?
맞아요.
<laughs> 한국 사람들 부러워해. 시리아 사람들 눈이 커가지고, 이렇게 눈이 커가지고 부러워해. 코도 이렇게 커가지고 부러워하고. 그지?
맞아요.
이게 이런 것도 수염도 많고 얼마나 좋아. 나는 수염 없어.
괜찮아요.
<laughs> 어,
한국 사람, 난 한국 사람 많이 봤어요. 여기 있어요.
어. 아, 이렇게 많았으면 좋겠어. 저렇게 많은 게 부러워. 부러워. <laughs> 부러워, 부러워. 아디다스 입고 다니네, 아디다스.
아디다스.
<laughs> 어, 시리아 원래 영어 쓰는구나. 내 아내는 베트남 사람이야, 베트남. 호치민, 호치민.
베트남? 아,
호치민. 맨날 호치민 가고 싶어 해.
아, 베트남, 몰라, 저기, 베트남 예뻐 안 예뻐 몰라요.
어, 어. 해봐요, 몰라?
태국 예뻐요.
어, 어, 맞아.
태국.
북한 사람들 알아? 북한 사람들, North Korea?
북한?
North Korea.
North Korea 알아요.
김정은, 김정은, 김일성, 김정일.
어, 알아요. 맞아요.
Dangerous very. <laughs> Very hungry, very hungry.
맞아요.
Very hungry. 나 배 나와 죽겠어. 배 나와 죽겠어. 이렇게. 김정은, 김정은 배. <laughs> 너 배 없어.
아니, 없어요.
<laughs> 배 없어. 나 배 있어요. 이만해.
나는 하루, 어, 밥 뭐, 한 번, 이 번, 한 번, 이 번. 이거 오늘 한 번, 어제 두 번.
어, 어, 어,
생각 없어요. 일 많이 있어요, 한 번. 일 조금 있어요, 두 번.
어, 아, 그래서 배가 안 나와 죽. 나는 돼지에서 죽겠어. 이게 배 때문에 죽겠어. <laughs> 이렇게.
괜찮아요.
<laughs> 김정은 배. 여기서 월급 얼마 받아? 200만 원, 300만 원, 400만 원, 100만 원.
400만 원.
<gasps> 와, 대박이다. 400만 원 대박이다.
400만 원.
시리아에서 일하면 얼마 받아? 시리아에서.
나는 시리아 월급 많이 해. 싸졌네.
어, 그래? 그럼 여기서 돈 때문에 여기 있는 거야, 그지? 한국에.
응.
월급 때문에. 참, 그 나중에 이제 시리아 가면 부자 되잖아, 부자. 시리아 가면.
아니요, 이거 페인트 싫어. 하지 마. 빨리 줘. 냄새 많아. 다음에 여기 효과 있어.
아, 냄새 많아.
어, 냄새.
그래서 살 안 찌나 봐. 냄새 없어, 이래 살찌는데. 냄새 때문에 살 안 찌나 봐.
싸는
배 나와 죽겠어, 배.
맥주 먹어. 맥주 먹어.
맥주, 맥주, 맥주.
많이 먹어요?
어, 많이 먹어.
아, 여기 나와요.
맥주, 맥주, 맥주 들었어요, 맥주. 맥주. 이게 돈이야, 돈, 돈, 돈. 맥주.
알아요.
<laughs> 돈이야, 돈.
시리아 사람들 있어. 이거 사람 이거 조금 큰 거 있어요. 미국 사람 돈 많이 있어요.
어. 돈 많이 줘. <laughs> 배 나온 사람은 돈 많아, 이거 돈 많아. 나도 돈이야, 이거 돈.
오, 좋아.
돈이야, 돈, 돈. 돈이야. 뭐 아침에 9시에 시작해, 이거 9시 시작해서 저녁 6시에 끝나?
맞아요.
9시 시작해서 6시에 끝나고?
음.
400만 원 받으면 한 달에 100만 원씩은 저금하겠다, 100만 원.
음.
100만 원씩은 저금하겠다, 저금. 안녕하세요.